그다음에 여기저기 좀 상처도 좀 생길 수 있는 그런 수술이기도 하지만 결과는 상당히 좀 괜찮고 걷는 거는 많이 편해져. 물론 후경골 이전술을 했다고 해서 내가 마비가 오기 전에 100%의 상태로 돌아갈 수는 없지만 적어도 걸을 때 발이 처지진 않고 걸려서 넘어지거나 날아가는 일은 없어요. 그 다음에 보조기 착용할 필요 없고 굳이 뭐 목발이라든지 지팡이를 안 짚어도 되기 때문에 일단은 뭐 일상생활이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편해지죠. 일단 그냥 내가 제대로 걸을 수 있는 거, 그게 얼마나 <laughs> 이렇게 정말 감사한 일인지 아마 비골신경 마비 있으신 분들은 제가 무슨 말씀 하시는지 충분히 이해를 할 거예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예, 수익남 닥터 콩깍지 조재원장입니다. 예, 오늘은 비골신경마비의 수술적 치료 이제 2탄 후경골건 이전술, 힘줄 이전술에 대해서 좀 알아볼게요. 비골신경마비가 제가 처음에 얘기 드렸잖아요. 이게 다리가 처져. 이게 감각도 좀 둔해지지만 제일 문제가 되는 거는 발목이 이렇게 위로 안 올라온다는 거예요. 발가락도 위로 안 올라와요. 구부리는 건 돼. 이거는 돼. 근데 이게 안 돼. 위로 안 올라와. 문제가 뭐냐면 걸려요. 걷다가. 사람이 걸을 때 보면 이렇게 맨 처음에 뒤꿈치부터 닿고 이렇게 가야 되는데 이게 닿고 이제 올라가야 되는데 올라가질 않으니까 이게 걸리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발이 처져 가지고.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 자꾸 삐어요. 접질러. 평소에 내가 조심해야지 하고서 할 때는 그래도 어느 정도가 되는데 내가 순간에 방심 내지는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정상인 것처럼 걷다가 갑자기 확 나가요. 날라가. 사람이 날라가서 팡. 다리를 접질르는 것뿐만 아니라 가끔 이제 무슨 얘기들을 하시냐면, 아, 이게 자꾸 이제 그렇게 순식간에 그냥 딱 넘어지게 되니까 이게 뭐 발목 삐는 거는 뭐 종종 있는 일이고, <laughs> 이게 이제 얼굴도 다치고 이거 다른 데 찢어져서 꼬매기도 하고 막 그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불안하죠. 사람이 제대로 걷는 게 불안해져요. 지팡이를 짚어 내지는 AFO라고 그래가지고 발을 아예 그냥 탁 들어서 직각으로 이렇게 딱 잡아주는 그런 보조기를 하고 다니시기도 해요. 근데 이제 사실 뭐 그게 불편하죠. 그 상태로 내가 그냥 받아들이고 살겠다, 뭐 그러면 뭐 그렇게 뭐 살아도 되는 거긴 하지만 사실 그게 말이 쉽지 쉽겠어요. 이게 평생 지팡이를 쓰거나 내지는 이제 AFO라는 그런 보조기를 착용하고 이제 뭐 발걸음도 약간 좀 걸음걸이도 살짝 이상하겠지만 쉽지 않죠. 제일 문제가 되는 건 자꾸 다쳐요. 넘어져서. 그게 제일 문제라서 일단은 다행히 만약에 이제 비수술로 돌아왔다 그러면 제일 해피한 거고, 그게 안 될 경우에 해볼 수 있는 1편에서 얘기했던 그런 비골신경 유리술로 좋아지면 정말 해피한데 그게 안 돼. 정말 이제는 회복될 가망이 없어. 시간도 너무 오래 흐르고 1년, 2년 기다려봤는데도 안 돼. 비골신경이라도 한 1년까지는 기다려볼 수도 있어요. 신경 뭐 마비 1년 정도까지도 돌아온 경우 있으니까. 하지만 1년 지나면 이제 거의 좀 희망이 좀 사라지고 2년 이상 됐다 그러면 이제 그거는 어쩔 수가 없는, 앞으로 평생 좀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제 마비가 호전되기는 좀 어려운 상태라고 이제 생각이 좀 되죠. 그럴 때 이제 할 수 있는 게 힘줄 이전술이에요. 비골신경이 이제 마비가 완전히 됐다 그러면 일단 비골신경이 지배하는 근육들은 이제 끝난 거예요. 그건 이제 더 이상 기능을 할 수가 없어. 남아는 있지만, 네. 근육이 움직여야 뭘 힘줄을 잡아 당길 텐데 힘줄 다 있고 근육도 있는데 근육이 움직이지 않으니까 이제 그거는 뭐 이제 기능은 이제 못하는 상태, 영구적으로. 예. 근데 대부분은 뒤쪽 근육들은 다 괜찮아요. 이 비골신경 앞쪽, 바깥쪽 근육들을 주로 지배하니까 나머지 이제 신경들 괜찮으면 뒤쪽에 있는 뭐 아킬레스 힘줄을 움직이는 가자미근이라든지 뭐 발가락 움직이는 발가락 굽힌근이라든지 뭐 그런 것들은 이제 다 이제 괜찮은 상태로 남아 있거든요. 예. 그러면 신경을 살릴 수 없으니까 한 가지 어떤 방법이 있냐, 정상적으로 기능을 하는 다른 근육의 힘줄을 떼서 옮겨주는 거예요. 그 정상적으로 기능을 하는 그 힘줄이 원래 기능 말고 앞쪽의 근육들과 힘줄들을 움직일 수 있게 이제 이전을 해주는 거죠. 네, 그 중에 이제 가장 대표적으로 해주는 게 후경골건 이전술이에요. 후경골건이라는 건 사실 중요한 힘줄이에요. 이게 정상적으로는 당연히 떼서 쓰는 힘줄은 당연히 아니죠. 근데 뭐 일단은 지금 상황에서는 그래도 그 힘줄이 남아있을 때 기능보다 그걸 앞으로 이전해서 이제 다른 힘줄을 잡아 당겨서 쓸 때 이득이 훨씬 크기 때문에 최선은 아니지만 차선으로, 그 다음에 지금은 뭐 또 다른 방법이 없으니까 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사실 이제 뒤쪽에 있는 힘줄을 앞으로 옮겼을 때 당연히 이제 노하우도 필요하고 뭐 여러 가지 힘줄을 하나만 이전하는 거 아니거든요. 여러 가지를 또 이전을 해야 되기 때문에 상당히 수술이 좀 복잡하기도 하고요. 경험이 이제 사실 어느 정도 좀 해부학에 좀 익숙하기도 해야 되고 힘줄 수술에 대한 경험도 어느 정도 좀 쌓여있지 않고선 좀 하기는 어려운 그런 수술이기는 해요. 워낙 좀 복잡해요. 시간도 한 2시간 가까이 좀 걸리는 좀 그런 수술이고, 그 다음에 여기저기 좀 상처도 좀 생길 수 있는 그런 수술이기도 하지만 결과는 상당히 좀 괜찮고 걷는 거는 많이 편해져. 물론 후경골 이전술을 했다고 해서 내가 마비가 오기 전에 100%의 상태로 돌아갈 수는 없지만 적어도 걸을 때 발이 처지진 않고 걸려서 넘어지거나 날아가는 일은 없어요. 그 다음에 보조기 착용할 필요 없고 굳이 뭐 목발이라든지 지팡이를 안 짚어도 되기 때문에 일단은 뭐 일상생활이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편해지죠. 일단 그냥 내가 제대로 걸을 수 있는 거, 그게 얼마나 <laughs> 이렇게 정말 감사한 일인지 아마 비골신경 마비 있으신 분들은 제가 무슨 말씀 하시는지 충분히 이해를 할 거예요. 그래서 사례를 보고 제가 얘기해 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이분은 이제 50세 남자분이셨는데 목공일 하시는 분이셨어요. 근데 아마 이분은 허리 쪽의 문제 때문에 이제 비골신경 마비가 이제 오셨다고 하셨는데, 뭐 일하다 보니까 자꾸 걸려서 넘어지고 또 공사장 위험하잖아요. 몇 번 꼬매기도 하고 뭐 뼈가 부러질 뻔한 적도 있었다고 그러고, 하여튼 거의 한 3년 이상 그렇게 해서 이제 포기한 채로 이제 살아왔다 이제 그렇게 얘기하셨는데 어떻게 어떻게 알고 이제 찾아오셨어요. 그래서 처음에 이제 엑스레이 찍어보면 엑스레이는 뭐 이상이 없죠. 뭐 관절 문제는 아니니까, 예, 관절염 문제 없는, 예, 정상적인 엑스레이예요. 근데 일단은 다른 병원에서 이제 3년 이상의 어떤 그런 보존적 치료를 했고, 이제 포기하고 그냥 그 AFO, 아까 그 보조기 같은 거 그런 거 하고, 아니면 평소에 그냥 아대 정도, 보호대 정도 하고 이제 지내셨는데 이제 수술을 한번 해보고 싶다 그렇게 해서 찾아오셨어요. 그래서 실제적인 건 사진, 요거는 뭐 사실 내시경이 아니라 다 이게 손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뭐 만약에 뭐 수술 장면 싫으신 분들은 여기서 스톱. <laughs> 만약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그냥 그대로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지금 보시면은 이제 사진에서 보면 이게 보면 이제 발바닥, 여기 발바닥 있죠. 여기 이제 발의 내측이에요. 요거 표시해 놓은 데가 이제 피부 절개할 부위고요. 예, 후경골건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주행을 해서 이제 내려와요. 이쪽에 있는 뼈에 이제 붙게 되거든요. 그래서 후경골건을 채취를 하기 위해서 힘줄을 좀 끊어야 되니까 여기서 이제 피부 절개해서 여기서 힘줄을 딱 끊어야 되고요. 원래 오리지널은 이만큼을 다 째는 건데 굳이 그럴 필요는 없어요. 여기서 힘줄을 떼면 이쪽에서 힘줄을 찾아서 채취를 할 수 있어요. 잡아 당기면 힘줄이 쭉 딸려 올라올 테니까. 그래서 굳이 쭉 길게 절개하지 않고 부분 부분만 절개해서 이제 힘줄을 뒤쪽에서 잡아 뺄 준비를 좀 하는 거예요. 자, 이 보시면은 힘줄이 이렇게 보면 이렇게 힘줄이 좀 보여요. 여기 하얗게. 그래서 이렇게 그 겸자로 딱 끌어올린 게 이제 후경골건이고요. 이제 요 아래쪽에 이제 힘줄에 좀 붙어 있겠죠. 아무래도 힘줄을 좀 길게 채취를 해야 좀 여유분이 있어요. 나중에 부족하면 안 되잖아요. 남으면 잘라버리면 되지, 뭐 부족하면 꾸밀 수가 없으니까 최대한 길게 채취를 하는 게 이제 노하우죠. 예. 그래서 이쪽에서 이제 보면 힘줄을 이쪽에서 채취해 가지고 이렇게 좀 당겨 놨고요. 그 다음에 요 위쪽에 보면은, 이쪽에도 보면은 이제 아까 그 절개했던 데에서 힘줄을 딱 잡아 당기는 걸 볼 수 있어요. 저희 잡아 당기면 아래쪽 힘줄 위로 쭉 딸려 올라오겠죠. 그래서 이제 힘줄을 이제 위쪽에서 잡아 빼서 채취를 하는 사진이고요. 요 이제 앞쪽으로 옮겨야 돼요. 저기 이제 뒤쪽에 있는 힘줄이니까 앞으로 잡아 빼려고 그러면 다리에는 이제 경골뼈하고 비골뼈가 있어요. 두 뼈가 있는데 그 사이로 이렇게 통과해서 뒤에서 앞으로 나와야 돼요. 그러면 이제 앞쪽에도 이제 피부를 좀 절개해서 이렇게 뒤 거를 앞으로 잡아 빼야 되겠죠. 그래서 발목 관절에서 대략 한 뭐 10cm 내지는 그거보다 조금 더 위쪽에다가 이제 이런 식으로 피부 절개를 좀 하고요. 예. 발목 바로 앞쪽에 절개하고 들어가면 바로 얼마 안 돼서 힘줄하고 힘줄 사이에 신경혈관이 지나가요. 중요한 신경혈관. 그거 당연히 보호를 해야 돼요. 그래서 이 화살표 보이는 데가 이제 그 중요한 신경혈관이 이렇게 해서 좀 지나가는 게 이렇게 좀 보여요. 그러면 그거를 당연히 확인하고 젖혀야죠. 마구잡이로 빼면 안 되니까요. 확인하고 딱 젖히면 요 사이 화살표 해놓은 요 사이가 이제 그 경골하고 비골 사이, 경골하고 비골이 따로 떨어져 있는 건 아니고 두 뼈를 이렇게 골간막, interosseous membrane이라고 해서 골간막이 이제 뼈하고 뼈 사이 막이라고 해서 골간막이라고 하는데 그게 쭉 다 덮여 있어요. 아래서부터 위에까지.
그거를 뚫어야 돼요. 그래야지 그 공간을 통해서 이제 잡아 뺄 수가 있죠. 물론 충분히 잘 뚫어야 돼요. 너무 좁게 뚫면 거기서 또 힘줄이 껴가지고 나중에 이게 통증의 원인이 되거나 좀 불편해져서 충분히 아까 그 신경혈관 잘 젖히고 골간막을 절개를 하든지 아니면 아예 그냥 없애버리든지 그렇게 해서 앞으로 좀 잡아 빼죠. 그렇게 되면 힘줄을 이렇게 보면 뒤에 있던 힘줄을 좀 앞으로 잡아 이렇게 당겨서 뺀 거를 좀 볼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비골 쪽 발목이 이렇게 바깥쪽 위쪽으로 올라오게 하려면 비골건을 잡아 당겨야 되는데, 비골건을 아까 잡아 뺀 그 힘줄에다 연결을 좀 해야 되거든요. 그래야지 아까 그 후경골건이 비골건을 잡아 당기면서 발목이 이렇게 위로 올라오게 되니까, 그렇게 되면 일단 비골건을 떼서 그쪽에 옮겨 심어야 돼요. 비골건은 두 가지가 있어요. 장비골건, 단비골건이 있어요. 그래서 장비골건을 주로 이제 옮겨서 심는데, 그러면 이제 단비골건도 같이 옮기면 좋긴 하겠지만 굳이 그럴 필요는 없어요. 장비골건을 단비골건에 같이 묶어서 이제 옮겨 심을 수가 있어서, 그래서 일단 보면은 이제 요거는 발 바깥쪽이고요. 그래서 여기가 이제 장비골건의 그런 끄트머리 쪽, 예. 여기가 이제 중간 쪽인데 힘줄을 여기서 이제 끊을 거예요. 그 다음에 요로 이제 잡아 빼서 요렇게 위쪽으로 아까 그 빼놓은 힘줄하고 요렇게 연결을 좀 할 거예요. 그래서 위쪽에서 이제 보면은 이제 힘줄이 지금 보면 이제 두 개가 이제 보이거든요. 예, 요게 이제 장비골건이고 요게 이제 단비골건이고, 예, 힘줄 뭐 당연히 이제 좀 하다 보면 이제 어느 게 어느 건지 그냥 바로 딱 피부 절개만 보이기 때문에 뭐 구별하는 거 크게 뭐 어려운 건 아니에요. 그래서 일단 장비골건 요거를 이제 끊어서 아래로 잡아 빼야 되기 때문에, 예, 지금 보면 장비골건을 이렇게 좀 딱 끊어 놓은 거를 좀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 요 남는 거, 요 끊어진 거는 이제 아래로 빼서 위로 연결할 거고, 얘 남는 거 얘 어떻게 하냐? 제가 그냥 끊어진 채로 놔두냐? 아니에요. 저 아까 단비골건은 제가 끊는다고 얘기 안 했잖아요. 그 단비골건에다가 같이 그냥 묶어버리는 거예요. 어차피 비슷한 기능을 하는 거라서. 그래서 단비골건에다가 이런 식으로 통과시켜 놓고 단비골건하고 장비골건을 이렇게 같이 좀 묶어서, 그리고 나서 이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지금 둘을 다 꼬매 놓은 거예요. 여기가 보이는 요게 이제 아까 그 장비골건 이제 아래로 잡아 뺄 부위, 그거고, 요 부위가 장비골건과 단비골건을 꼬매 놓은 부위예요. 아래쪽에도 힘줄이 두 개가 있겠죠, 당연히. 장비골건, 단비골건이 있을 텐데, 장비골건은 조금 깊이 있어요, 안쪽에. 그러니까 요거는 처음에 뭐 할 때는 좀 찾기 어려울 수 있는데, 좀 하다 보면 뭐 쉽게 충분히 찾을 수 있어서, 보면 단비골건 그 아래쪽으로 요 지금 잡고 있는 요 힘줄이 아까 위에서 끊어 놓은 장비골건이에요. 얘를 잡아 빼면 아까 후경골건 채취한 것처럼 장비골건도 쭉 아래로 이제 딸려 내려오게 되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기서 아까 좀 끊어 놓은 거고요. 이렇게 좀 실제로 이제 힘줄의 그 주행 모양처럼 제가 일단 위치를 해 놓은 건데 아래로 좀 잡아 빼놨어요. 그래서 요거를 그냥 또 얘만 이전을 하는 게 아니라 요거를 이전하기 전에 이 단비골건을 통과를 해가지고 꼬매놔요. 둘을 같이. 그러면 이 장비골건만 당겨도 단비골건하고 장비골건하고 같이 당겨지겠죠. 그러니까 힘줄을 두 개를 이전하는 효과를 좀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발등 쪽으로 이제 잡아 뺀 상태고, 그러니까 요게 지금 아까 그 장비골건, 요 아래쪽에 있던 장비골건이 위쪽으로 좀 발등 쪽으로 올라와 있고, 그 다음에 얘를 이 위쪽으로 보시면은 이제 이쪽에 이제 그 아까 앞쪽으로 빼놓은 이제 후경골건이거든요. 예, 요거랑 얘를 봉합을 이렇게 해야 되니까 지금 이렇게 겸자가 이렇게 아래로 이렇게 내려와 있는데, 이렇게 해서 위로 좀 잡아 뺄 수가 있어요. 요 사이에는 발목 힘줄 지대가 있어요. 발목이 힘줄이 앞으로 튀어나오지 못하게 하는 지대가 있는데 그 지대 밑으로 해서 잡아 빼야 돼. 안 그러면 발을 위로 들 때 힘줄이 활시처럼 팽팽하게 이렇게 툭 튀어나와요. 그러면 기능을 못 하거든요. 그래서 발목 지대는 건드리지 않고 그 발목 지대 안으로 통과해서 힘줄을 위로 좀 잡아 빼야 돼요. 그래야지 힘줄이 제 역할을 해서, 지금 보면은 장비골건, 아까 여기 단비골건 통과해 놨고 이쪽으로 올라왔다가 지금 힘줄 지대를 통과해 가지고 이렇게 올라온 장비골건을 볼 수 있어요. 아마 이 힘줄 실제 주행은 지금 이렇게 아마 돼 있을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 힘줄의 지대를 통과해서 바로 이제 직선으로 연결이 좀 돼 있겠죠. 지금 여기 있는 요 끄터리, 장비골건의 끄터리하고 요 후경골건하고 이제 같이 좀 묶어줄 수가 있겠죠. 후경골건은 사실은 이제 되게 두꺼운 힘줄이에요. 그래서 요거를 두 가닥, 많게는 세 가닥까지 나누기도 하는데, 뭐 굳이 세 가닥으로 나눌 필요는 없고 이제 두 가닥으로 나누는데, 이유가 뭐냐면 비골신경 마비가 있을 때 이제 어떤 분들은 그냥 비골건만 마비가 오는 경우가 있고, 어떤 분들은 발가락도 안 움직여요. 엄지발가락 올라오는 것도 안 돼, 다음 발가락도 올라오지 않아. 뭐 할 때 기왕이면 좀 올라오면 더 좋잖아요. 이 발만 올라오는 게 아니라 발가락도 올라오면 좋으니까 후경골건 자체가 좀 두꺼운 힘줄이기 때문에 그걸 갈라서 반으로 갈라서 발가락을 움직이는 힘줄 쪽에다가도 이제 힘줄을 어느 정도 장력을 줘서 이제 꼬매버리면 나중에 발을 올릴 때 발가락도 좀 올라오거든요. 조금 더 편해요. 아무래도 발가락이 처진 채로 발목만 올라오는 것보다는 이런 식으로 돼가지고 이렇게 올라오는 게 더 편하겠죠. 요거보단 요게 더 편하지 않겠어요? 그래서 일단 힘줄의 한 가닥은 비골건으로 이제 연결을 해줄 거고, 나머지 가닥들은 발가락 힘줄을 움직이는 그 힘줄 쪽에다 연결해서 발등 쪽에 있는 그 뼈에다 갖다가 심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이중의 그런 안전장치인 거예요. 발가락 힘줄도 움직이니까 위로 올라오는 역할을 할 거고, 그 다음에 뼈에다가 힘줄을 심어주면 그 힘줄이 또 뼈 자체로 올릴 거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 뭐 안전장치인 거죠. 이런 식으로 해서 지금 이렇게 보면은 힘줄을 이렇게 두 가닥으로 이렇게 좀 갈라놓은 거를 좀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쪽에 지금 한 가닥은 장비골건하고 이제 후경골건의 한 가닥은 이제 이쪽에서 이제 봉합을 할 거고요. 요쪽으로 내려가는 힘줄은 여기다가 이제 뼈에다도 심을 거고, 중간에 발가락 움직이는 발가락 힘줄에도 요 힘줄은 같이 봉합을 좀 해줄 거예요. 지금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 발가락 움직이는 힘줄들에 먼저 후경골건의 한 가닥을 좀 봉합을 해준 거고요. 요렇게 아래로 내려와서 이제 뼈에다 이제 심기 전 사진이고, 그리고 나서 아래쪽으로 이 또 발목 지대를 통과해 가지고 이렇게 아래쪽으로 후경골건의 한 가닥, 두 가닥 중에 한 가닥을 이제 이렇게 잡아 빼놓은 걸 좀 볼 수가 있죠. 이 아래쪽에다 뼈에다가 이제 갖다가 심게 되겠죠. 대개는 이제 중간 설상골에다가 이제 심게 되고요. 그래서 보면 여기다가 힘줄을 심을 구멍을 이렇게 좀 뚫어 놓은 걸 볼 수가 있어요. 저 구멍에다 힘줄을 딱 심어 놓은 거죠. 그래서 요거는 뼈에다 구멍을 뚫고 힘줄을 심고 나서 찍은 사진이고, 그리고 이제 수술하고 나서 찍은 MRI 사진에서 보면 요 까맣게 보이는 게 이제 후경골건이 이렇게 내려오는데, 여기 이렇게 내려와서 여기 뼈 있는데 다 이렇게 심겨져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구독, 좋아요. 그래서 일단 오늘은 후경골건 이전술의 그런 구체적인 사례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어요. 뭐 약간 뭐 좀 살짝 <laughs> 직접적인 수술 장면이 좀 약간 무서우실 수도 있긴 하겠지만, 뭐 실제로 아마 이런 수술을 앞에 두고 계신 분들한테 상당한 도움이 좀 되리라고 생각하고요. 뭐 물론 이게 이제 흔하게 하는 수술은 아니다 보니까 다른 과의 선생님들이나 뭐 간호사들도 좀 어느 정도 도움이 될 수는 있을 거라고 생각은 합니다. 근데 어쨌든 간에 이렇게 해놓으면은 뭐 깁스를 하죠. 깁스 대개 한 수술하고 나서 한 5, 6주 정도 통깁스를 하고 풀게 되는데, 이게 이제 발가락 힘줄도 연결을 좀 해놨기 때문에 <laughs> 수술하고 환자분들 하는 얘기는 수술하고 다음날부터 아이고 원장님 발가락이 움직여요. 발가락이 이게 위로 올라와요. 발가락은 깁스 안 하니까. 물론 이제 뭐 그 정도 까딱까딱 한다고 해서 뭐 꼬맨 부위가 틀어질 정도로 이렇게 허술하게 해놓진 않기 때문에 뭐 발가락 움직이셔도 돼요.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제 신기하죠. 바로 움직이게 되니까. 또 한 가지 또 신기한 거 있어요. 아니 그러면 뒤쪽에서 발바닥을 오히려 아래쪽으로 이렇게 내리는 기능을 했던 힘줄인데 그게 그냥 앞쪽으로만 왔다고 해가지고 어떻게 이게 올라가요? 이게 뭐 어떻게 그렇게 돼요? 글쎄요, 의사들도 잘 모르겠는데 왜 그렇게 되는지. 근데 머릿속에서 그냥 적응을 하는 것 같아요. 그거는 상식적으로 보면 생각을 할 거 아니에요. 내가 발바닥을 아래쪽으로 움직이는 힘을 주면 이게 위로 올라오니까 내가 머리 쪽에서 아래로 이렇게 움직여야 되나? 그런 생각 할 필요 없어요. 그냥 저절로 적응이 되고, 그냥 머릿속에서 저절로 그냥 내가 큰 그런 생각이 없어도 그냥 올라가게 돼요. 신기하죠? 사람의 그런 신기한 부분이에요. 뭐 어떤 사람들은 재활할 때 무슨 발바닥 쪽으로 내려가는 생각을 하고서 이렇게 올려라 뭐 그렇게 얘기하는, 그게 가능해요? 불가능해요?
<laughs> 저는 사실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해요. 그냥 저절로 좋아지는 거예요. 머릿속에서 뇌가 알아서 적응을 하고 머릿속에 어떤 뉴런들이나 뭐 그런 조직들이 원래 이제 후경골건으로 갔던 그런 신호들이 내가 의식하지 않아도 이게 올라올 수 있게 머릿속에서 뭐 자연적으로 어떤 식으로든지 간에 새로운 그런 연결 통로를 만들어서 이제 적응을 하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저는 따로 뭐 그걸 굳이 뭐 그런 식으로 뭐 이치에 맞지 않는 그런 생각을 하면서 뭐 이렇게 재활하는 그런 얘기는 안 해요. 이제 저절로 그냥 좋아져요. 그래서 일단 오늘은 후경골건 이전술의 그런 실제에 대해서 사례를 들어서 얘기를 해보았고요. 물론 이제 이게 뭐 100% 다 이 방법만 있는 건 아니지만 상당히 그래도 효과적이고 강력한 방법이고, 적어도 내가 걸을 때 뭐 넘어지거나 뭐 내지는 이렇게 삐끗하거나 이제 그럴 염려는 없으니까 삶의 질이 상당히 좀 좋아져요. 네. 그래서 오늘은 이제 후경골건 이전술의 비골신경마비의 그런 마지막 해결법 중에 이제 하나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았고, 도움이 되시는 분들이 좀 있으실 거라 좀 생각을 합니다. 예, 오늘 어떻게 좀 좋은 시간이 되셨다 그러면, 예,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예, 세 가지, 그 세 가지 좀 부탁드릴게요. 네, 다음에 또 더욱더 재미있는 그런 주제로 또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